광주광역시는 지난 7월 28일 2019 광주세계 수영선수권대회가 성공적으로 폐회함에 따라 본격적으로 광주형 자동차 공장 합작법인 설립과 공장 착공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광주시는 5일 기자회견을 열고 자동차 공장 합작법인 투자자들과 주주로서 권리와 의무를 규정한 주주간 협약 체결과 주금 납입을 완료하고 8월 중 발기인 총회를 거쳐 법인 설립을 완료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6월 28일 34개 투자자들이 참여하여 투자 협약식을 개최한 이후 개별 투자자들은 합작법인 출자를 위한 이사회 등 내부 절차를 진행해왔습니다. 투자자 협약 이후 변경된 내용은 1대, 2대 주주인 광주시와 현대자동차가 여타 재무적 투자자들에게 배당 몫을 우대하기로 합의한 것입니다. 이는 원활한 투자자 모집을 위한 측면도 있지만 어려운 경제 상황과 경영 여건 속에서도 대한민국 제조업의 미래를 위해 자동차 공장 합작법인 사업에 투자를 결정해준 투자자들을 1대, 2대 주주가 배려하고 우대하는 의미에서 투자 유치 초기에 이미 공감대를 형성했던 사항이라고 밝혔습니다. 자동차 공장 합작법인 명칭과 대표이사 등 자동차 공장 합작법인의 임원은 8월 중 예정된 발기인 총회에서 논의하여 공식 발표될 예정입니다. 광주시는 8월 중 합작법인이 출범함으로써 당초 계획했던 연내 착공과 21년 완공, 양산체제 구축에 차질이 없다고 밝혔습니다.